물진이 어딜 가? 아, 아니 물진이 그마야? 와, 야 183점? 물진이 근데 나 억까 아닌데 시즌 5부터 다 다이아 마감이네. 이거 억지 유튜브야? <laughs> 어? 원딜이네? <laughs> 뭘 다찌해요? 나 다찌 안해. 뭐야, 누가 다찌했어? 아니 물진님! 곳곳에 알바를 얼마나 풀어놓은 거야? 진짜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 와버린 건가? 저번에 그 뭐야 서포터 유튜브 연관 검색어도 괴물지 유튜브 알바부대 풀어가지고 그것도 바꾸고. 아니 봐요, 뭐였더라? 서포터? 또 원딜이네? 서포터니까 서포론 도구? <laughs> 아니 이거는 제가 메인 위에 있는 거 인정할게요. 근데 서플론 하면은 이제 도선생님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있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이거는 진짜 괴물지의 이 입김이 작용했다. 어? 그리고 도구. 아니 도구란 단어는 저는 쓴 적이 없어요, 방송에서. 아니 top laner가 못하는 챔프가 어딨어. 신챔 나오면 무조건 어? top에서 시작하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 사실을 발라드네. 빨리 움직여야겠어.
지환이가 왜 원딜 걸리면 뭐라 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 laner는 할 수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씨! 걔 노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 그만 그만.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까비. 아야 Q 맞췄으면 킬각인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난 살았지. 실속은 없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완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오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박. 원딜 레벨 똑같아졌고 할만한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! 제리는 라인전만 이 꽉 물고 버티면 세타 가능하다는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
그렇지! 야, 벽 넘어, 벽 넘어!
우와, 짜릿한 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난 준비됐어.
Oh, shit. 나는 안 돼. 나는 아웃이야. 돈이 너무 많음. 뭐야, 이거? 숨어! 뭐야, 이거 왜 타워가 안 막아? 아, 맞다. 그 뭐야, 앞에 타워 있으면 안 막아주지. 아니, 왜 한숨 쉬어? 아니, 물지 마체를 3코로 가는 사람이 어딨어, 원딜이. 누굴 바보로 알아? 이제 루난 안 가? 진짜로?
남들은 못 싸울 땐 싸우는 거야.
아, 그래요?
물쥐한테 맨날 M1 자리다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들어가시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간다, 간다, 간다! 가버려!
전장의 지배자.
너무 느리네.
그렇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정비하고 싶은데 그 라인이 또 한 턴 더 쓰자네? 이렐리아 잘 컸다고?
그렇지! 우리 레오나가 한타에 강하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인전은 레오나 때문에 졌다는 뜻인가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아!
날 빼놓으면 섭섭.
오, 그렇지! 갑니다. <laughs> 아, 이게 현 버전에서 가장 좋은 챔프의 성능인가?
난 준비됐어.
야, 이렐리아 이거 달라고? 진짜 그 라인들은 이 상도덕이 없나?
빨리 움직여야겠어.
아니, 저도 그 뭐야 28분에 원딜 레드 안 가져가요 저. 그리고 제리가 못 큰 것도 아니고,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! 안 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쏘리야. 어이쿠.
정신없는 사람들이 킬평킬평하더라. 크크.
어? 아, 아파, 아파. 아, 스택 꺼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야, 잠깐만, 앞에 너무 아픈데? 끌키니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! 가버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 게임.
캐리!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레오나한테
마트 안 가도 개바르는데 자꾸 마트 가라는 억까천에서 크크.
캐리. 내가 이렐이었으면은 실력 그래프 1등 했다. 농담입니다. 아, 레나타 안 해봤는데? 안 해봤다면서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오케이. <laughs> 스위치 룰로 상대면 뭐 해야 될까? 유미하라고? 난 블리츠 크랭크가 너무 하고 싶은데? 뭐야, 크랭크 밴이네? 헤카림이나 타고 다녀야겠다.
자, 조준도 잘하고
뭐야!
누구?
아니, 유미는 문 열리기 전에 못 타? 어, 유미의 비밀을 알아버렸어. 슈루루루루루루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아, 야! 아니, 이거 돈을 주면 어떡해.
너만 안다.
이거 서포터들 자존심 싸움인데 말이야.
밥 먹을 시간인데 쟤들이 귀찮.
룰루는 마순팔 하나에 20원 낭낭하게 챙겨갔는데 40원인가? 콩콩이 터지면?
우리처럼 사나운 적은
전판의 제린가 그 사람은 벨코즈한테 돈 더 주던데 크크.
야! 징크스 왜 앞으로 안 가죠? 이런 식으로 나오면 말을 탈 수밖에 없어? 유미 물약 쓰면 누가 피 차냐고요? 그건 진짜 너무한 질문이다.
나와라 발톱!
두 개 딱 걸어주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찬란한 한방! 역시
슈루루루루루.
사납고 무서운 냐우라.
그렇지!
저거 내가 대신 묻어줄까? 빵야!
어? 아, 뭐야! 아, 죄송합니다. 점 4개.
노련한 사냥꾼 먹잇감을 협곡을 누르고 있습니다.
괜찮아, 안 죽어, 헤카림아. 어쭈?
어두도 실제로 한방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유미 살려. 들어갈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갈래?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들어갈래? <laughs> 야, 하자, 하자! 가자! 유미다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다님? <laughs> 아, 농담.
나만
유미 장인 출신인가요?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왕자님 잘하네. 부지런히 견제를 하다 보니까 얼음 송곳니가 업그레이드 된 모습, 상대는 업그레이드 안 됐죠. 이게 서포터 차이다. 내가 더 부지런했다. 이거거든요.
저쪽으로 날아가자.
그리고 메자이 빌드업 한번 해주고. 아, 렌즈. 아이쿠.
영혼 세계에서 내가 또 힘세고 용감한 친구가
할만한데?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가 킬 비빌게!
깜깜.
그렇지!
빨간 점은
아,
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.
선생님 서포터로 전직하시죠.
죄송합니다.
주인님은 잃어버렸지만 넌 잃지 않을 거야.
아, 이거는, 아니, 근데 이거는 어쩔 수, 아, 이거 주문 도서관 터트려야 돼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처음 거를 징크스한테 몰아주고, 그 다음 거를 먹었어야 되는데, 이게 실수해버렸네. 거리 계산을. 근데, 사실 포탑골드 같은 거 먹어도 돼요. 미안한 마음이 있냐, 없냐, 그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? 아, 렌즈, 아.
이 사람 퍼런 빡빡이 뿐 아니라 눈도 잘 못 여네요. 불편한 의도가 종종 보이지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나 좀 실수했다.
학살 중입니다.
짜식이? 안 먹을게요. 들어가 버리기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정글놈이랑 먹을 때는 같이 먹어줘요. 어?
포탑 방패가
경기장에서 원힐이 이렇게 세주면 질 수가 없음.
탈진 걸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갈아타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!
더블 킬.
헤카림 이 녀석 억지로 서킹하는 거 보니까 말 타는 거를 원하는구나. 확인.
적이 미쳐날
원딜님, 헤카림 타도 될까요? 이런 거 물어봐야 돼. 의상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답이 없다. 그럼 알아서 해라 이거예요. 살짝 좀 깊게 파고들면은 너 알아서 해라, 근데 안 탔으면 좋겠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는 거예요. 먹어주고 원딜이 먹어주고 가버려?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물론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. 야! 한번 내려서
전장의 지배자.
바로 갈아타버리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미의 실력이 어디서 나오냐? 이 갈아타는데도 실력이 나오는 거거든요.
이제 너랑 잊어버렸어?
블루 나오기 3초 전 가볍게 가고 있음 핑을 찍어줘요. 먹어! 그니까 내가
제가 저쪽으로 날아가자.
하악질 한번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바로 왕자님으로. 헤카림 됐어. 난 이제 여기야. 아, 까비?
어디든.
그래도 이놈만한 게 없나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니, 나쁜 놈이긴 해도 이놈만한 게 없어 진짜로. 어? 근데 헤카림이 아무리 강해도 이젠 징크스임 진짜로. 템이 너무 좋아. 예. 2인석박?
전장의 신.
헤카림으로 잠깐 타고 힐 한번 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
넘어뜨리고 싶게 생겼잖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
승리!
클라스. 그래도 징크스한테 줘야죠. 아, 징크스 잘하더라.
유미 서폿은 챔피언이라기보단 아이템에 가깝네.
아니, 유미인데 왜 이렇게 딜량 낮지? 나 솔직히 3등 할 줄 알았는데.
이렇게 쉬운 챔이 정치지라.